어, 여기 견과류 있네.
어디?
우리 잣, 잣 사야 돼, 잣.
오, 또 건강 챙기는구나.
여기 있네.
잣?
잣?
아, 잣 비싼데.
이게 잣이야.
비싼데?
이거 너 먹으면 되게 고소해.
어, 얼마나 필요한 거야?
한 조금만 있으면 되는데. 이거 얼마예요?
얼마예요?
만 오천 원이요?
비싸.
만 오천 원이요?
비싸. 견과류.
왜 이렇게 비싸?
견과류 엄청 비싸.
저희 다 못 먹어서 조금만 주시면 안 돼요?
넘었어, 넘었어, 넘었어.
한 조금만 있으면 되는데.
조금만 주시면 안 돼요? 될까요?
조금만 드릴게요.
네.
네,
혹시 얼마예요?
오천 원이요.
오천 원이요?
이게 오천 원 비싸죠.
와우. 그걸로 뭐하지?
세 개 사야 돼.
응.
어떻게 할 거야?
어...
토마토.
어, 토마토.
남은 오천 원. 야, 방울토마토 쉽지 않을 것 같은데.
방울토마토 이거 이거 얼마예요?
오천 원?
두 팩에 오천 원.
두 팩에 오천 원이요?
두 팩에 칠천 원.
딱 오천 원이야.
어... <laughs> 못 사.
못 샀어.
아이고.
못 샀어?
어, 못 샀어.
안 샀어?
살 수가 없었어.
너무 비쌌으니까.
니다 내가 생일날 보내줄게요.
<laughs>
토마토를. 한 박스. 생일날.
좋아요.
우리가 이제 이거랑 저거랑 방울토마토 사면은 가격이 좀 초과되니까 다음 달에 좀 줄여서 쓰는 걸로 하자.
음. 일단 이거 사서 한번 보여줘. 안녕하세요.
네, 어서오세요.
이거 삼천 원이에요?
네, 삼천 원이에요.
삼천 원이에요?
저 좀 깎아주세요. 돈 없어요.
돈 없어요.
저희가 몇 개 더 살 거라.
아, 알았어. 일단 골라보세요.
네. 그 뭐 있었지?
시금치.
시금치. 얼마예요?
하나는 이천 원.
이천 원?
반반.
하나만 필요하세요?
네.
그러면 이게 삼천 원인데 이천 원에 드리고 이것도 이천 원에 드리고 이렇게.
네. 네.
와.
재래시장에서만 깎을 수 있잖아요.
또 깎을 수 있죠, 재래시장.
마트에서는 안 되니까 잘 왔네.
한국에만 있는 저런 인심.
음.
이렇게 두 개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천이백사십 원.
귀여워서 깎아주겠다.
이거 방울토마토.
네, 방울토마토.
못 사, 이제.
사장님 이거.
혹시 이거 조금만 주시면 안 돼요, 이거?
선택은 그냥 이천오백 원 하세요.
이천오백 원이요?
네.
아, 이천 원에 안 돼요?
네.
오백 원만 더 깎아주시면.
너무 비싼데.
<laughs> 오백 원만 더.
조금.
나가도 될까, 이게?
주세요.
네, 알았어요.
아, 감사합니다. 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아, 주신다.
팀플레이 너무 좋아요, 근데.
감사합니다. 이거 필요해서.
네.
감사합니다.
야, 대단하다.